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침 시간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약 사백이십일 쪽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아멘. 예, 여기 나온 단어들을 하나하나 풀어가야 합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크고 높은 성곽입니다. 성곽은 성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성벽이 크고 높다는 것은 매우 안전하게 그 보호되고 있는 상태. 크고 높은 성곽은 예루살렘 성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는 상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심판을 통하여 대적자가 없어진 상태이지만 만약 그런 대적자가 있다 할지라도 결코 예루살렘 성을 침범할 수 없는 방비가 완전히 되어 있는 것, 그것이 예루살렘 성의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곽은 바깥과는 완전히 구별되어 있는 영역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은 그렇게 거룩함으로 충만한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열두 천사가 있는데요. 열두 천사가 열두 문에 서 있습니다.
이 천사는 각각의 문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성의 거룩함과 안전함을 위하여 서 있는 것이고 부정한 것이 들어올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이 써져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문자 그대로 읽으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는 이미 사라지고 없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사실상 그 열 개의 지파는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함께 다른 이방인들과 통혼하면서 그 지파의 의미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남아있는 그 유다의 땅에는 유다와 베냐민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들이 남아있었고, 지금 이스라엘에 내려오고 있는 혈통은 실질적으로는 그 혈통만 유효합니다. 나머지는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열두 지파라고 말을 하더라도 그걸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라고 성경에 쓰여져 있는 내용은, 신약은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을 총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라고 나오면 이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의 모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 아래 있는 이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백성은 어떤 어려움도 겪지 않으며 지금부터 완전한 보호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열두 문은 어, 십삼 절에 보시면 동쪽에서 세 문, 북쪽에서 세 문, 남쪽에서 세 문, 서쪽에 세 문, 이거는 사방으로 문이 다 나 있다는 뜻입니다. 어디에서도 다 들어올 수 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상황, 어떤 경로를 통해서도 어떤 방법으로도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문을 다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문이 열두 개입니다. 십이라는 숫자가 완전수이고 방위각을 모두 채우는 숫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십이는 그만한 의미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도 열둘이라는 숫자가 계속 나옵니다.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두 기초석은 성곽의 기반이 되는 그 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돌 위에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는 성곽이 세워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열두 기초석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까요? 교회 공동체를, 신앙 공동체를 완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돌, 그게 무엇인지를 알면 좋을 텐데 십사 절에 보면 표현이 있습니다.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
그럼 여기 등장하는 대상이 어린 양하고 열두 사도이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두 사도에게로까지 전해지는 핵심이 뭡니까? 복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열두 기초석의 핵심은 복음입니다. 즉, 교회는 성곽을 통하여 보호되는데 이 성곽의 토대는 주님의 말씀, 복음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영적 공동체는 주님의 말씀, 복음을 통하여 세워지고 지켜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양, 그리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사도라는 이름이 굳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 기초석에 바로 이 이름들이 다 쓰여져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중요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복음을, 복음의 통로가 되어준 사도들이기 때문에 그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복음의 위력을 다시 한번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도들에게, 사도들을 통하여 사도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해서 진짜 복음을 사수하고자 했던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지키고 증거했던 역사를 통해서 지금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있다고 해서 다 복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단 사이비들도 성경책 한쪽 옆구리에 끼고 있죠. 그런데 반대쪽 옆구리에는 다른 걸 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 복음의 가르침에 대해서 갖가지 해석들이 난무합니다만 정말 그리스도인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교단과 다른 여러 다양성들을 초월해서 복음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위력에 대해서 다 아멘으로 화답하지 않습니까? 그게 복음의 위력입니다. 복음의 위력 위에 성곽이 세워지고 그 성곽 안에서 신앙을 지켜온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통하여 보호받게 되는 것이고, 그 성도들의 내면이 어떠하냐, 우리가 지난번에 읽은 것처럼 정말 수정같이 벽옥같이 맑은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비추어지면 그걸 고스란히 투영해낼 수 있는 그런 영적 맑음의 상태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복음 위에 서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어떤 상황을 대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되고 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신령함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복음 위에 서서 든든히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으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을 보며 우리 삶의 모든 과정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대로 우리도 새 예루살렘 성의 주민으로 살아가게 됨을 믿습니다. 이 땅에서 먼저 복음 위에 서서 살아가게 하시고 견고한 신앙적 기초 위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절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안전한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가족들 만나서 모일 때에 주께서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공동체가 어떤 의미인지를 풍성히 깨닫는 가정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